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성씨와 가훈. 이 시간에는 아산장씨 집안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. 에, 아산장씨의 본관은 아산인데 아산은 충청남도 아산을 뜻하는 겁니다. 에, 장, 시조는 장서인데 아주 그 인격이 높고 훌륭한 어른이 아산장씨의 시조입니다. 에, 아산장씨는 에, 그 중국에서 뿌리를 둔 장씨입니다. 중국 춘추시대의 나라 이름으로 어, 주나라 주공의 셋째 아들 백령이 하남선의 에, 기사현을 장국으로 하사받아 그 나라 이름을 성으로 삼았다고 합니다. 우리나라 에, 장씨의 아산장씨의 시조는 에, 장서, 우리나라 그 장씨인 아산장씨의 시조 장서는 중국 송나라 사람입니다. 에, 송나라에서 금자 광록대부로 에, 신경의 대장군을 지냈으며, 아, 여러 그, 그, 그리고 고려 예종 때 금나라가 송나라를 침입하자 상서 이경, 이경, 이강과 함께 에, 그 금나라를 송나라 사람들에게 금나라에게 항전하자, 뭐 적에게 한치라도 땅을 뺏겨서는 안 되며 끝까지 송나라를 사수할 것을 에, 조정에 건의하였습니다. 그러나 조정에서, 조정에서 여러 가지로 회의를 한 결과 에, 그것이 불합리하다고 해서 자기의 주장이 관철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어, 배를 타고 동쪽으로 망명해서 우리나라 충남 아산군에 표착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사실을 전해들은 예종은 에, 국가 간의 외교 문제도 있고 해가지고 송나라에서 문의를 했던 바 송나라에서는 후하게 대접하라 하는 전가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예종은 장서에게 식읍을 하사하고 아산군에 봉했습니다. 그리하여 후손들이 장서를 시조로 하고 아산을 본관으로 해서 여러 대에 걸쳐서 아산, 아산장씨의 문호가 열리게 된 것입니다.
에, 아산장씨도 후대에 내려오면서 후손들이 너무너무 많이 발, 에, 번창을 해서 여기에 보는 것처럼 크게 다섯 파로 분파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한 파 한 파 속에는 다시 작은 파가 있는 때문에 자기가 어느 파에 해당하는가 하는 거는 어른들한테 물어놓으면 가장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예, 아산장씨 중에도 너무나 유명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한 분 한 분의 내력은 책을 한 권으로도 모자랄 정도로 많은 때문에 유튜브의 성격상 여기 다 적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청남 권영한이의 홈페이지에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 관심 있는 분은 들어와서 봐주시기를 바랍니다. 예, 그러면은 예, 조선 세종 때 과학기술자로 또 발명가로서 유명한 장영실 선생님이 남긴 말씀을 한마디 전합니다. 이통천지비라. 에, 천지간에 숨겨있는 이치를 다 밝히고 거기에 통하라 그렇습니다. 우리는 이 자연을 관찰함으로써 천지 속에 숨겨있는 이치를 밝힘으로써 새로운 사실들을, 새로운 것들을 많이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에, 가령 뭐 뉴턴이 사과가 떨어지는 걸 보고 에, 만유인력을 발견했다든지, 뭐 다리 움직이는 걸 보고 지동설을 타파하고 천동설을 알아냈다든지, 이와 같이 자연 속에는 아주 신비한 이치가 많이 숨겨져 있습니다. 그런 자연에 숨겨져 있는 이치를 다 밝혀서 우리 인간의 삶에 유익하게 만들어라 하는 것이 바로 장영실 선생님의 말씀입니다. 이거를 정리하면은 천지간에 숨겨 있는 이치를 다 밝혀 그것을 통하도록 하라 그렇습니다. 예, 이 시간에는 아산 장씨 집안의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